도봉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청장 이동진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추석은 그리운 가족을 만나서 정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추석 때마다 이어지는 귀성행렬을 우리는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불러왔었죠. 하지만 올해의 추석은 예년과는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바로 코로나19 때문이죠. 잠잠해질 것 같았던 코로나19가 광화문 집회를 계기로 해서 다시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아직도 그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방역 우수국가로 평가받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많은 분들의 고통과 눈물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면서 견디다 못해서 가게 문을 닫는 분들, 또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분들을 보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전 인류가 겪고 있는 이 불행한 상황이 하루라도 빨리 종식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나와 소중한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과 공동체를 위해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그리고 당분간은 불필요한 모임도 자제하는 이런 방역 기본 수칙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은 코로나19가 다시 재확산되느냐 아니면 일상을 되찾는 길로 되돌아가느냐를 구분하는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민족의 대이동이 아니라 민족 대멈춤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연대와 협력의 정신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포함한 도봉구청 직원들은 추석 연휴 기간에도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코로나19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렵지만 마음만큼은 따뜻하고 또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